아니 진행이 안 돼, 진행이. 아, 미치겠네 진짜. 아니 진행이 안 돼, 진행이. 이게 그런 사람이. 자, 유튜브 어린이들 선비쟁이들 트위치 그집 빵꾸 안녕 안녕. 오늘은 이제 점프킹을 웃으면서 점프킹 하기예요. 이제 내가 오늘 점프킹 하는 동안 화를 세 번까지 참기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생명이 세 개 남은 거예요. 오늘 웃으면서 점프킹 하기. 웃으면서 어, 세 번이 넘어가면은 요 포인트 예측이 그 실패입니다. 한번 그냥 해볼게요. 음, 웃으면서 하기. 우, 웃으면서 하는 예, 점프킹. 음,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네. 아, 근데 저기 어, 자, 어, 잠깐만. 이제 내가 그때 여기까지 했었나? 어, 이게 뭐, 어, 웃으면서 하면 되죠, 뭐. 왜냐면은, 어, 이제 오늘 영도는 이제 키, 키는, 키지 않고 그냥 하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 음, 뭐 이거 한번 안녕하세요. 어, 였고, 그치? 어, 똑딱, 어, 좋았고. 웃으면서. 자, 괜찮아요. 어, 뭐 이 정도는 뭐, 어, 웃으면서 하는, 자, 웃으면서, 어, 자, 아우, 피곤한가? 어. 똑딱똑. 얼마나 저 편해요. 자, 편하다면. 뭐 저번에 한 거는 또 이제 그 몸이 기억하고 있으니까. 어, 자, 잠깐만요. 뭐가, 뭐가 저기 뭐지? 잠깐만, 아, 이거 미션 창이, 잠깐만. 아, 이제 미션 창이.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자, 이거는 화난, 야, 요거는 이 게임에 대해 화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자, 요건, 아, 요건 아니야. 요거는 이제 게임, 게임 하면서 하는 게 아니고 미션 창에 대한 거기 때문에, 어, 요것은 이제 저기, 요것은 이제 요것이기 때문에, 어, 아니야, 이건 요것은 요거야. 어, 자, 아니야. 자, 이건 아, 아니야. 왜냐면 이거는 이 미션 창 요거 창 설정 때문에 그런 거고, 이제 껌 점프킹을 하는 중에 이제 화이기 때문에 이거 아니야, 아니라고 보세요. 자, 이래 아니야. 자, 어. 감이 완전 떨어졌네 이거.
케인아 코발진 먹어라.
자, 아무리, 자, 아무리 그래도, 어. 자, 아무튼, 어, 어, 자, 자, 지금, 에이, 자, 어, 괜찮아요.
인연이에요.
어, 또, 딱, 오케이. 아, 이거 깼던, 깼던, 깼던 스테이지라? 이거 지금 처음 아니야? 처음 스테이지. 어. 아니, 아니, A. 어. 자, A. A가 이제 A라는 거지. 자, 어.
예.
어, 아니야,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영도키렴.
어. 자, 안녕하세요. 아, 자, 어. 자, 똑딱똑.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나 왜 일 스테이지를 못 벗어나고 있지? 어, 왜 이래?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왜 이래, 진짜. 나 진짜.
언젠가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미치겠네, 진짜. 어, 괜찮아요.
언젠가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언젠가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아, 이거, 이거, 이거는 그냥 왜 이러냐? 라는 어떤 그냥, 어, 왜 이럴까? 어, 라는. 자, 정신건강에 해롭다. 어, 요뽕, 요뽕. 오케이.
떨어지는데도 웃는 거 보면 정말 코커 같네요.
안녕하세요. 자, 자, 자. 아, 나 왜, 아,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이제, 어. 아니, 진짜 왜 이래, 진짜. 어. 아, 여기는 벗어나야지.
정신병 걸릴 것 같은 감정노동과 감다일은 점프킹을 하는 날.
어. 안녕하세요. 어.
이래?
처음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어, 자, 인정합니다. 이래. 어, 이래.
처음 개인 방송 하는데 오늘의 첫 게임은 뭐냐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 대작 게임 점프킹을 할 거예요.
자, 아니, 이게, 아, 이게 지금 여기를 지금 넘어가지를 않아가지고, 어. 아니, 지금 감이 떨어진 건지.
점프맵 없는 여러분들의
안녕하세요. 어, 감이. 아니, 나 왜 이래, 진짜.
야, 입술 비뚤어지게 웃지 마라.
자, 그냥 집중할게요, 여러분.
턱에 부정교합돼서 뭉탱이로 날아가고 싶냐?
어. 아니, 나 진짜 왜 이래. 아, 진짜 왜 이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자, 잠깐만. 일 스테이지 넘어갈 때까지만 좀 그냥 아무 말 안 할게요. 일 스테이지 넘어갈 때까지만.
똑딱똑딱똑딱똑딱똑딱똑딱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딱딱똑딱딱딱딱똑딱딱 똑딱똑딱딱딱똑딱똑딱똑딱똑. 혼란 방지를 위해 화내는 기준 잘 세워야 할 것 같아요.
를
뭉탱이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뭉탱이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한화. 나는, 나는 춤을 추는 뭉탱이.
어. 아우, 왜 이래, 진짜.
케인님방 평균 시청자 사만 명, 기원 삼백팔십이 일차.
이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니, 자꾸, 아, 씨. 응?
야채진우 과일진우 채소진우 야채진우 과일진우 채소진우 야채진우 과일진우 채소진우 야채진우 야채진우.
아니야? 어. 화낸 거 아니야? 자, 아씨, 아씨, 아씨 와방. 그 알죠? 그 아씨와나. 그 드라마 봤나요? 어. 그 옛날 그 한국 드라마에 이제 아씨와, 아씨? 아씨라는 그, 그 드라마 유행했는데 알아요?
정말 꼴 같다는 사람은 누굴까요?
아씨 드라마 몰라? 애들이라 몰라? 애들은 모르는가? 아씨 몰라? 아씨? 어. 그 아씨 그 유명했던 드라마, 그 인기 많았던 드라마인데 검색해봐. 어, 옛날 드라마예요. 어.
안녕하세요.
이거 풀점프 했나? 이 풀점프겠지? 풀점프 예스.
자, 긴급 속보입니다. 은평구의 최모씨가 점프킹을 하다가 화병이나 한 시청자 집에 우비 를 쓰고 찾아갔답니다.
괜찮아. 아, 괜찮아. 뭐 이 정도는 자, 괜찮아.
시청자 여러분은 문단속.
용암.
케인님 귓말로 화가 나신 게 아니고 그냥 게이라고 외치신 거죠?
안녕하세요. 요리 전문 채널 구서티비입니다. 오늘은 불에 대해 말해볼 건데요. 저는 처음 불로 라면 끓여 먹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발견조입니다.
자, 여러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어.
내가 웃고 있나요? 모두 거짓이겠죠.
자, 그 저기 자, 정상방
내 이름은 광대, 내 직업은 수많은 관객들 앞에 웃음을 파는 일.
자, 정상 방송.
자, 정상 방송은 이제 저기 이제, 이제 오늘 이제 그래가지고, 어, 더 뭐 이제 뭐 저기 그래서 그 쉬는 게 아니고 그냥 힘들어서 쉬어야 될 것 같다.
진심으로 화난다.
어. 어. 아니, 뭐냐면은, 어, 그 저기
맵 배경이 뭔가 형님 속마음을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흐르는 용암. 나뒹구는 해골. 무너져가는 돈통성벽.
정산을 하라니 나 몇 번 화냈는데? 두 번? 그러면은 이제 두 번 내가 두 번째 뭐, 뭘로 냈지? 두 번째 두 번이나 냈어? 한 번 아니? 한 번 했다고? 그치? 한 번 했지? 그치? 지금 현재 인정된 건 하나예요. 어. 어. 뭐 안녕하세요 뽕 똑뽕 이러면 되는 거거든? 되게 별거 아니야. 어, 일 스테이지에서 이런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오천 원입니다.
응?
받으세요.
어? 나, 또, 아이, 또, 잠깐만. 하, 나, 자, 정, 자, 잠깐만. 어. 아니, 이건, 이건 아니가. 어! 라고 이제 그 대물은, 어. 자, 지금 브금 소리가 <laughs> 커가지고, 자, 브금 소리가, 어, 커서, 어.
해조씨 저 오늘 꿈에 해조씨 나왔는데 해조씨가 붙박이장 안에서 매트릭스로 옷 맞고 핑크색 공주 드레스 끌어안고 자고 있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자, 이게 브금 소리가 이제 커서, 어! 라고 이제, 어, 뭐라 그랬나? 이런 거. 아니, 진행이 안 되니까는, 어, 좀 이렇게, 어.
자, 를,
추락 해볼 겁니다.
음.
아이고난.
아니야, 이거는 그러면은 한 영 점, 아니, 삼 점, 영, 이 점, 이 점 팔. 어, 이 점 팔. 자, 이제 영 점 이 남았어. 영, 영 점 이.
케이디님 저는 삼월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 두근거려요.
어. <laughs> 이 점 팔. 자, 이 점 팔.
내년 삼월도 기대해도 되겠죠.
어. 이 점 팔, 이 점 팔. 안 돼, 안 돼.
성대한 행사를 기다릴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에잉.
자, 초인종을 눌렀다 띵동 문을 열고 누구세요 하길래 아까 전에 욕, 응, 를 썼지 라고 한 뒤 꼬챙이로 바베큐로 만들어졌단다. 다음은 누가 될지 기대된다.
자, 그리고 이, 이 점 구. 자, 이 점 구. 자, 영 점 일 남았기 때문에 정신 좀 차릴게요. 어, 잠깐. 어. 자, 영 점 일 남았기 때문에 이제 정말 신중해야 돼. 어.
부활하셨군요. 어르신 이제 코큰킹이 돼서 크게 다시 한번 점프하시길. 만수무강 하십시오. 화이팅!
음. 아, 요거는 이게 저기 뭐야. 이게 팔에 힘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아, 팔에 힘이, 아유, 어깨가 결려가지고 팔에 이제 근육이 풀려서 이게 턱 이렇게 저기 세게 된 거야, 이거. 어. 이건 이제 화를 냈다 해야 된 게 아니고, 진짜로 어깨 힘이 빠졌어. 힘이 빠져서 이게 저절로. 어. 내가 어디까지 갔었지? 깬 데까지는 가야 돼. 오늘 일단은, 어, 깬 데까, 저 내가 전에 그 갔던 곳까지는 가야 해요. 어? 어.
왜 화나셨냐고 세 번째 물어봅니다.
음, 화 안 났어. 어. 자, 화 안 냈어요. 어. 화 안 냈어. 어, 화를 내지 않았어. 어. 화를 안 냈는데 화를 냈다 그러니까. 근데 억울해가지고, 어?
많이 전에 받고 싶네 오빠 쩍쩍쩍.
어. 자, 어. 어휴, 뭐 벌써부터 이, 아니, 사월인데 벌써 파리가 있네, 파리가.
힐과 하이드가 공존하고 있는 나.
응? 파리가 벌써 있어, 파리가. 아유, 파리가. 어? 어. 어, 여기 뭐 벌써 사월에 파리가 있어. 응? 어. 어, 안녕하세요.
나는 행복합니다.
진행이 좀, 진행은 조금,
화가 그냥 뭉탱이로.
아니, 진행은 조금, 아니, 진, 아니, 미치겠네, 진짜. 와, 씨. 아, 정말 미치겠.
케이니님 웃으시는 모습 정말 많이 기다렸습니다. 웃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아, 기다리지 마. 어? 어. 자, 기다리지 말기. 어. 기다리지 마. 아우, 정말 참나. 우와. 아유, 참나. 와, 진행이 안 되는, 참. 자.
케인님 영도 좀 틀어주세요. 케인님 영도 좀 틀어주세요.
어! 봤어, 봤어? 줘봐!
케인님 영도 좀 틀어주세요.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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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케인님 영도 좀 틀어주세요.
와, 벌써 사월인데 나방이 있어, 나방이.
최케인님 한판 해요.
이야, 대박. 이야, 벌써 날이 따뜻해졌어요. 어, 야, 세상이 참 벌써, 어, 벌써 이런 날벌레들이, 어, 음, 음,
케이니님 추해요.
음,
코, 코코, 코코코, 우와, 코, 코코, 코코코.
음. 아이, 봐봐. 어? 자, 내가 이제, 와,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이렇게 걸린다고? 이 꼴 같지도 않은 거를?
아 진짜 못하네 개노잼 놀아라.
어, 아니, 이 꼴 같지도 않은 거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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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 꼴 같지도 않은 거를?
여러분, 예, 미안합니다. 그,
케인님 한 번씩 떨어질 때마다 코가 벌렁벌렁, 엉덩이가 들썩들썩, 목을 찰싹찰싹, 다리가 윙윙 하는 걸 보니 행복하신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어, 자, 잠깐만, 지금 조금 좀 중요한 전화가 온 것 같아요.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어, 자, 잠깐 음소거, 음소거 하고 전화 좀 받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전화가 왔네. 자, 여러분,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요. 어, 전화가 와서, 어, 잠시, 어, 그 통화 좀 할게요. 그 개인적인 통화라 잠시 음소거.
개못해짱 못해왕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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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못해짱 못해왕 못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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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내가 요거, 내가 지금 요거 점프 하나만 해야 돼가지고, 어, 잠깐만. 어, 점프 하나만 해놓고. 일을 그따위로 하지 말라고!
케이니님 인제 슬슬 욕하실 때 되었습니다. 욕하실 거죠?
자, 음소거 풀었습니다. 자, 잠깐, 어, 개인 통화가 있어가지고, 예, 음소거를 했었어요.
일어나 드디어.
자, 이제 음소거 풀었어요. 어, 자, 좋습니다. 음, 음, 음. 어, 음소, 어. 왜? 음소거 안 됐어? 아, 이런. 음소거 했는데, 개인적인 통화라 또 개인 정, 개인 통화가 있으니까. 어, 어. 아이, 음소, 오비에스 오류가 이렇게 심해.
거긴 세 번째 맵이 뭐요?
어? 아, 오비에스가 오류가 이렇게 있나봐. 어? 어. 이거 거의 이 요맘, 요맘때 풀점 맞는데? 요맘때 풀. 아니, 여기가, 어, 그러네요. 여기가 그 요맘때 풀점이 맞는데 왜 풀점 자리가 이렇게 약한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어. 아유, 화, 화가 아니고 이제, 어.
진짜 완기영맨.
지금 노이즈, 여러분 그, 그 주변의 잡음 때문에, 어, 소리가 조금 묻히는 경향이 발생해가지고, 어, 여러분, 여러분 그 마음의 안정을 그 찾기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할게요. 어. 그 내가 좋아하는 좀 저기 뭡니까 그 헤비메탈 락 음악을 들으면서 할게요.
면서 안 낸 척한 것이 사실상 이천칠백 원 정도 화냈으니 얼른 정산해줘라 매니아.
어. 아, 요, 뭐지가, 이거 저기, 여러분, 그, 저기, D, 미국 디엠씨가 있어가지고, 이 방송에는 이제 못 듣고, 이 나 혼자만 들으면서, 어, 너무 이게 좋아하는 그 헤비메탈 락을 들으면서 하겠습니다.
케인님 슬슬 화내시네요. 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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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케인님 입 닥칠까요 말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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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닥칠까요 말까요?
케인님 디바베 종양 영상 만든 분이 디바베 종양 영상 만들었는데 안 보고 나요? 화내시는 거 아니죠? 빵꾸 웃어주세요.
아, 역시 좀 이제 내가 좋아하는 게 락과 이제 헤비메탈을 이제 들으니까 좀 이제 좀 이제 좀 평온히 어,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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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여러분들한테 들리게 부금으로 들려주고 싶은데 하필이면 미국 디엠씨가 있어가지고 저작권이 있어가지고 어.
다양한 꽁트 늘 준비한다.
음.
와, 지금 삼십 년 늙은 다오 닮았어요.
저작권 음악 음악 저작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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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음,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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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락.
저 오늘 생일이에요. 약소하지만 감사하게 고대옵니다.
아, 아, 인게임 중이라 음악 듣는 중이라 노래 소리가 안 들려서.
축하한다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하지만 빨간 게 살짝 보여가지고. 예, 자, 잠깐만. 어? 왜 뭐 무슨 정산? 노래 노래 락 몰라래요. 락 지금 지금 그 저기 To Hell with the Devil 듣고 있어. 어, To
케인님 와, 헤드셋 쓰시니까 처음 영상통화 해보시는 일본 할머니 같으시네요. 아주 고우세요.
To Hell. 어, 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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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 몰라요, 락. With the devil.
일 스테이지 탈출할 생각은 이미 사라진다.
아, 역시 마지막 클라이막스가 쩔지. 음.
에거넨, 아이고넴.
봤냐면야.
늘, 자, 자, 늘, 자, 늘, 자, 늘.
오, 간만에 락. 아,
케인님 화내지 마세요. 유.
어, 화, 화를 무슨 화? 나 음악 확, 락 듣고 있어요. 락, 락 뭐야, 락? 어, 음, 어, 어,
친구가 어디서 귀신 소리가 나냐고 묻는데 뭐라고 대답해 줘야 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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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인간 미스트러스, 인간 미스트러스 몰라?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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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어. 어. 아이씨. 자, 이거, 어, 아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못 듣겠어. 그만 듣자. 아, 아, 귀가 너무 아파가지고, 어, 어, 듣지 말아요.
며칠간 포토마을에서 놀나?
어, 자, 그만하고, 어. 자, 어, 자, 이제 그냥, 아니, 아이시가 아니고, 이제 귀가 이렇게, 이렇게 쓸려가지고, 어, 듣, 듣, 듣지 않도록 합니다. 어, 자, 원래대로.
여러분 속지 마세요.
아우, 시끄러운 음악 때문에, 아우, 집중이 안 돼, 집중이.
헤드셋에서 노래 안 나옵니다. 며칠간 중단되었던 수금을 최대한 땡기는 중이니 다들 협조 부탁드립니다.
음. 음. 자, 아우, 잠깐만, 나 왜 이러니? 응? 음. 진행이 안, 아니, 진행이 안 돼, 진행이. 아니, 진행이 안 돼, 진행이. 아, 미치겠네, 진짜. 아니, 진행이 안 돼, 진행이. 이게 그런 사람이 나일 순 없는지, 네 곁에 있는 내 친구가 아니라. 자, 다 같이! 자, 오케이. 아하. 음. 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케인님 영상에서 사이코패스에 대한 내용을 봤었는데 지금 케인님과 소름 돋을 정도로 흡사하네요. 웃음조차 너무 가식적으로 느껴지네요.
아, 피곤해. 자야겠어. 여러분, 조금만 잘게요. 너무 피곤하다. 아, 너무 피곤.
구독은 분하다 구독조이고.
너무 피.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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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에? 하지 말라고! 그 되냐고, 그게! 어. 어휴. 어우, 잠깐, 잠깐 깜빡 잠들었어요. 어. 어, 잠깐 깜빡 잠들었네.
이분 화내면 여장하기로 한 건가요?
어우, 씨. 어, 순간적으로 나도 모르게 너무 피곤해서, 어, 잠이 들었어요. 어우, 피곤하긴 피곤한가 봐, 그지? 어. 피곤하긴 피곤해. 자, 정산은 이따가 할게요.
이십 케이를 넘어 이십이 케인 탄생하는 날인가요?
이따가 저기 뭐지? 그, 가족 오락관 봤지? 자, 자, 지금부터는 이제 블라인드제야. 어, 자, 자, 내가 말할게요. 이제 그 가족 오락관 마지막 스피드 게임 전에 그 남성팀, 여성팀 그 번호, 그 점수 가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역전이 일어났는지 그 안 일어났는지 해가지고 촥 이렇게 하는 듯이 지금 이 점 구구팔인데 어 이제 내가 이거 끝날 때까지 이제 이제 블라인드제 그래가지고 실제로 삼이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 도로록 딱 해가지고 그때 정산하도록 할게. 어, 자, 무슨 말인지 알지? 어.
그냥 하지마. 잠깐만. 안 할래.
슬슬 화낼게요.
나 오늘 그, 그냥, 그냥, 자, 그냥 때려쳐.
못 참겠죠.
야, 그냥, 그냥, 아, 그냥.
코가 커지니 키키키키.
어, 그래, 저, 해, 해. 그래, 너 잘났어. 야, 안 해. 아, 답답하고 피곤하고, 어, 아이고, 뭐 전혀 집중이 안 돼. 진행이 안 되네, 진행이. 그래, 너 잘났어. 어, 아. 아, 졸려서 그냥.
캐조씨 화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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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천원 그지방구쟁이한테 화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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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낸다.
아니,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어, 자, 그냥 원래대로 해, 원래대로. 어. 자, 원래대로 하고, 어, 이제 그만하고, 어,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요. 오늘은 이제 그 이거 여기까지 할게요. 사실 오늘 조금, 어, 강행을 했기 때문에, 어, 좀 이제 컨, 컨디셔가 안 좋아가지고, 어, 자, 예. 아이고, 자, 그, 너무 그, 감사합니다. 어, <clears throat> 일단 그 화 안 내는, <coughs> 화 안 내는 거는 못 해먹겠다. 어, 진행이 안 돼. 어, 정말 진행이 안 돼가지고, 어, 여기까지 하고, 이제 뭐, 다음부터는 그냥 이제 원래대로 그냥 하듯이 할게요. 어, 자, 자, 그래서 자, 최종 점수, 어, 자, 삼 점이 넘었을까요? 어, 자, 과연, 자, 최종 점수 몇 대 몇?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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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삼 점, 자, 삼 점 일일. 자, 삼 점 일일로서, 아, 아쉽게 삼 점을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저 지금 그렇기 때문에, 어, 자, 축하해요. 어, 자, 어, 빠, 빨간 팀이 이겨버렸네. 어, 자, 축하합니다. 어, 그래요. 어, 사실 이제, 어, 어, 저 너무 아쉽긴 하지만, 음, 자, 불가능, 뻥. 자, 그래요. 근데 요, 요것은 오늘 좀 내가 좀 많이 졸리기도 하고, 음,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은, 어, 여기까지, 어, 하겠습니다. 자, 예, 고맙습니다. 어, 아니, 저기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삼 점하고 아무렇게나 쳐서 딱 했는데 순간 너무 진짜 이건 좀, 어, 그래가지고 아무튼 예. 자, 여기까지 그냥 원래대로 할게요. 어, 자, 원래대로. 어, 자, 원래대로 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뻥. <clears throat>